안녕하세요. 운전의 정석 종이학입니다. 보통 이런 골목길에서 저 멀리 신호가 들어와 있다면 사람들은 그 신호가 끊길까봐 급하게 달리는 경우들 꽤 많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내 신호라고 할지라도 함부로 지나가서는 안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지금 이 도로는 이렇게 신호체계가 바뀐 지 얼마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양쪽 횡단보도의 보행신호가 들어왔을 때 직진을 하던 동네였거든요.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오른쪽에 직각으로 시야를 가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곳에서 빵을 한번 먹을지언정 멈췄다가 다시 슬금슬금 움직이곤 했습니다. 근데 이날은 이렇게 신호체계가 바뀌고 나서 처음 지나가는 길이었기 때문에 초반에 잠깐 어버버 하는 게 있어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 차 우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버스가 지나가고 이 녹색 등이 들어와요. 그럼 저는 뭐 직진이나 비보호 좌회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자, 직진으로 들어왔죠. 이 왼쪽 오른쪽 늘 보던 횡단보도 보행신호가 안 들어오니까 왜 그러지? 하다가 급하게 출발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런 순간 아차! 시야 가리는 구간 해서 브레이크에 발을 얹는 동시에 자전거 튀어나왔어요. 예, 역시나 이 오른쪽 또 따라오는 누군가가 생길 땐 생깁니다. 예, 그래서 한 번 또 체크하면서 이렇게 움직였어요. 신호상으로는 내가 가는 신호가 맞아요. 그런데 저런 구간에서는 누군가한테 빵을 먹을지언정 한 번은 멈칫한 다음에 움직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뭐 아무 때나 무조건 멈칫하는 게 아니라 제가 선행 차량이잖아요. 제 앞에 아무도 없잖아요. 저럴 때 뭔가가 튀어나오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앞에 누군가가 있어서 줄줄줄줄 따라가게 되는 경우에는 그 누군가도 차가 튀어나오겠지라면서 한번 조심하면서 살피는데 저런 상황은 안 그렇잖아요. 무조건 그런 상황은 조심하셔야 해요. 이상입니다.